제대로 된 직업도 없으면서 빚을 땡겨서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? 아, 육 년이면 봐봐. 일 년에 진짜 오백만 원씩만 모아도 <laughs> 이게 없는 게 이상해. 일 년에 오백도 저금 못한다는 거예요? 알바를 하든 나발이든 <laughs> 그래도 모으고는 살아야지. 이렇게 빚을 쉽게 보는 사람 조금 미안해요. 조금 그래요. 커플 사이의 빚 공개, 자산 공개는 언제쯤 하는 게 나을까? 일 년 반 만난 남친이 결혼 얘기 이제 하면서 빚이 이천이라고 듣게 됐어요. 이천이면 뭐 가볍네요. 이천만 있는 건가요? 아니면 좀 더 있나요? 어떻게 된 건가요? 계속 말씀해 주세요. 뭐 하다가 이천이 생긴지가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뭐 이천이면 금방 갚는데 문제는 무슨 짓을 하다가 이천이 생겼느냐. 이천부터 이제 빚 라이프를 시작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. 요런 거 금방 일억 되죠. 근데 물어보세요. 왜 빚을 졌냐? 뭐 학자금 대출 같은 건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빨리 갚아야지. 그리고 전에 그런 분 있었잖아. 옷 사입고 화장품 바르고 이러느라고 빚 이천 만든 사람. 이런 사람은 헤어져야 되지만 케바케으로 그냥 뭐 뷰랄 두 쪽 달려도 사람이 괜찮으면 되는데, 아, 이제서야 빚 얘기를 하는 게 좀 거시기 하네. 아, 그러니까 이분의 말은 그거 같아. 야씨, 너 가만히 있다가 이, 이, 이 스리슬쩍 넘어가려고 약간 그런 느낌인지는 모르겠는데, 자기는 일억 모아뒀고 남친은 마이너스 이천. 같이 시작해야 되나 고민이 되는 상황. 그러니까 그 이천이 어떻게 생겼는지 물어보세요. 너는 일억 있는데 왜 마이너스 이천 남자를 만나냐. 근데 뭐 그럴 수도 있는 문제예요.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. 이게 케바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존다리 개념 없으면은 헤어져야 되지만, 지방에서 서울 올라와서 살면서 생긴 생활비 대출? 아, 이거 생활비 대출에서 짜게 식네요. 짜게 식는데 어떻게 보듬을 수 있나요? 솔직히 봤을 때 남자가 씀씀이가 예쁜가요? 여행을 막 간다던가 꼴에 비싼 옷을 사 입는다던가 그런 거 있나요? 아니 그래도 빚은 없어야지 그게 굴러가는 서울 생활 아닙니까? 음, 자기 뭐 손해보는 것 같으면은 빨리 끝내도 되는데 먹고 마시고 해서 빚 이천을 만들었다는 거는 존나리 개념 없는데, 같은 남자가 봐도 이 새끼 이거 학자금 대출인 줄 알았더니 지가 처먹고 맨날 배민시키고 이거잖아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또 내가 자기 남친 털었다고. 사치는 안 하고 술 담배 안 하고 사람도 잘 안 만나요? 근데 돈을 어디다 쓴 거야? 혹시 보증금 대출 같은 건가요? 그럼 내가 좀 이해를 해줄게. 뭐 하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대출을 받은 건 모르겠는데 그런 게 아닌가요? 순수하게 처먹어서 생긴 건가요? 아니 술 담배도 안 하는데 어디다 썼을까? 사치 안 해, 술 담배 안 해. 근데 빚이 있다.
아, 내가 좀 말하기 좀 그런데 이거 안 하고 이거 하러 다니는 애 있거든? 아니면은 뭐 코인 같은 거 하나요? 남자 나이 서른하나? 그러면은 서울에 언제 올라온 거예요? 서울 생활이 총 몇 년이에요? 알바하다 안정적인 직업이 없었다. 스물여섯 살에 상경. 그럼 뭐 한 거예요? 거의 육 년 아닙니까? 육 년 동안 아니 알바하다가 답 없으면은 내려가야지. 로망 찾는 그런 친구인가요? 약간 몽상가인가요? 차라리 주식이라서 빚 이천이 있으면 그것도 이해할 수 있어. 왜냐면 그런 애들이 한둘이 아니니까. 그리고 정신 차리면 되는데 이건 뭔가 이, 약간 일반적이지 않다. 이해가 안 간다. 아니 알바하면서 무슨 자취를 하고 난리야? 욕할 뻔했네. 지금 제대로 된 직업도 없으면서 빚을 땡겨서 살았다는 거 아닙니까? 아, 육 년이면 봐봐. 일 년에 진짜 오백만 원씩만 모아도 이게 <laughs> 없는 게 이상해. 일 년에 오백도 저금 못한다는 거예요? 알바를 하든 나발이든 <laughs> 그래도 모으고는 살아야지. 이렇게 빚을 쉽게 보는 사람 조금 미안해요. 조금 그래요. 대학 선배 중에 결혼 안 한 연구직 있는데 노총각, 술 담배 안 하고 여행 안 다니고 옷도 평범한데 맨날 돈이 없대. 그랬더니 게임 현질 짝패에 그런 거 나오잖아. 짝패에서 류승완 형으로 나온 사람이 그래. 학원 선생님이었나? 학교 선생님이었나? 너는 취직도 없는 놈이 맨날 돈 없다 했더니 사약을 꼽고 이랬다더라. 아, 지금은 생산직으로 일하고 있어요. 피해 쉴드를 치는 우리 여친. 찐사랑이구만 이거. 아, 결혼해 결혼해. 일 년 안에 이천 갚는다고 생산직 교대 근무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. 지금부터 열심히 살려고. 한번 보세요. 내가 봤을 때는 정이 안 떨어진 것 같거든요. 정이 안 떨어져서 이 쉴드 치는 거 보면 알아. 나한테 뭐 자기 남자친구 얘기한 사람 중에서 내가 막 욕하잖아? <laughs> 그러면은 수긍을 해. 근데 이분은 나름 쉴드를 치잖아요. 그래서 아직은 애정이 있고. 그럼 빨리 갚으라고요. 괜찮은 것 같네요. 속이지만 않는다면. 아니 뭐 보듬고 살아야지 뭐. 어떻게 다 잘난 사람들끼리 모여서 삽니까? 괜찮아요. <laughs> 이 정도면 뭐 이천이 뭐 갚으려면 금방 갚고 일하고 있다잖아요. 생산직으로 일하고 있는 거 참 괜찮은데 그걸 오래 다녀야지. 그리고 자기 돈 얼마 모았다고 혹시 이야기했나요? 혹시 자기 얼마 모았다고 솔직하게 얘기했나요? 왜냐면 사귀거나 결혼하거나 이제 더 이상 나랑 헤어질 일 없다 그러면은 그때 쉽게 직장을 관두는 사람도 있습니다. 아, 그래요? 하는 거 볼 거예요. 빚 다 갚는 거 보고 빚 다 갚고 <laughs> 직장도 관둘 수도. 이건 가능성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런다는 게 아니라 꼭 이렇게 엉망진창은 아니겠죠. 설마. 말 안 해서 얼마 모았는지 그래요. 일억 있다 그러면은 거기서 남자가 눈깔이 뒤집혀. 왜냐면 이 남자는 계속 없는 상황에 있다 보니 일억이란 돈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. 근데 솔직히 둘이 뭐 집도 구하고 하면은 일억은 아주 큰 돈은 아니야. 큰 돈은 큰 돈인데 둘이 나눠서 <laughs> 살 정도로 그렇게 풍족한 돈은 아니기 때문에 현명한 여성으로서 잘했어요. 학자금 대출도 이해 못해. 왜냐면은 자기는 이렇게 열심히 의지를 가지고 갚을 수 있는데 꼭 이제 결혼을 앞둔 사람 중에서 학자금 대출을 쥐고 있는 거야. 그거 진작에 털었어야지. 이해는 해줄 수 있지만, 이해해줄 수 있는 빚이지만, 야이씨 결혼 준비라면 그런 거는 이제 좀 해결을 하고, 아, 이분은 경험자로서 이렇게 자잘하게 빚 만드는 사람을 주변에 <laughs> 둔 경험자로서 그거 시작입니다. 계속 나와요. 빚이 계속 나오고 파도 파도 나오고 팔백 갚아줬더니 이 년 있다가 이천만 원이 튀어나오고 계속 튀어나오죠. 이렇게 빚을 숨기니까 짜증나는 거야. 그래서 빚 있는 사람을 조심하라는 게, 이렇게 함부로 빚지는 사람은 이 버르장머리를 고치지 못해요. 계속 이런 식으로 함부로 진짜 겁대가리 없이 빚을 내죠. 빚을 내본 사람은 진짜 쉽게 생각한다니까. 내가 진짜 절대 빚지지 않을 거야 해서 완전히 거의 막 굶다시피 삼각김밥 먹고 이렇게 그러면서 모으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대출을 받아버려. 신용대출 받고 마통 뚫고. 두 사람이 천지 차이예요. 인생이. 젊었을 때는 비슷해 보이는데 이제 나이 먹어서 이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이 사람은 그래도 집도 있고 그리고 뭐 병원 갈 돈도 있고. 그러니까 내 배우자라고 봤을 때 내가 많이 벌면 상관없는데 아니 자꾸 얘가 마이너스다, 밑빠진 독이다 그러면 골 때리죠. 아니, 내가 뭐 이 빚 얘기를 왜 하냐면은 주변에 많아. 불가피하게 빚을 질 수도 있지만 우리 또 패밀리 중에 <laughs> 있잖아. 대출의 신이 있어. 어쩜 그렇게 내가 듣도 보도 못한 대출을 이렇게 받아가지고 진짜 주 칠 일 일하는데 빚밖에 없어. 이 큰 차이라니까. 남들은 그렇게 했으면 진짜 빌딩 세웠어. 근데 맨날 이렇게 일을 하는데도 맨날 이렇게 빚으로 해결하고 이자 갚고 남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지간하면은 진짜로 집 관련된 거 외에는 저는 신용카드도 안 쓰죠. 제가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. 아니 진짜로 신용카드 이렇게 긁으면서 잘 사는 사람 단 한 명도 못 봤어. 사람들 대부분 다 가난하잖아요. 가난한 중에서 진짜 가난한 사람들이 그러고 다닌다. 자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 기댈 싹을 아주 제거해버려야 돼. 불쌍하게 말하세요. 내가 <laughs> 빚이 더 많다고. 니보다 세 배 있다고. 미안한데 <laughs> 내가 빚이 더 많아. 열심히 까볼게. 우리 꼭 결혼하자. 그럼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오늘 이 사연자님 보면은 약간 자기가 느낌이 있는 거죠. 육감이 느끼는 거죠. 육감적으로다가 아 뭔가 쟤는 조금 꺼림칙하네 이런 게 있는 거죠. 그래서 자기가 이제 방어적으로 나온 거 아닐까요? 나 얼마 모았어? 결혼할 사이라면 분명히 이런 거는 쉽게 얘기할 수 있는데 자기가 말을 안 했고, 그리고 여기 와서 물어보고 약간 깨림직하니까 지금 문제가 생각보다 큰 거 아닐까? 육감으로 아는 거지. 육감으로.
사람마다 신기가 있지 않습니까? 아유, 이거 깨름직한데? 그런 거 아닌가요? 한번 말해보세요. 좋게 좋게 웃으며 넘어가고 그러려고 했는데 애매하게 깨림직하죠. 사람만 괜찮으면 빚 있어도 잘 사는 것 같긴 하던데. 사람만 괜찮은 게 문제야. 사람이 괜찮아서 이렇게 지 빚 갚아야 되는데 오지랖 부리고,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들이 밖에 나가서 호인이고 남 도와주고, 지금 지 새끼들은 <laughs> 라면 끓여 먹고 있는데 그런 캐릭터일 수도 있다. 사람 좋으면 되는데 이게 또 아유 어떻게 평생 빚을 갚으면서 사냐고요. 아직은 남친이 효용 가치가 있다. 삼십 대 초반이니까 많이 늙지 않았고 아직은 땡땡하니까 그래서 뭐 데이트할 수 있죠. 근데 이렇게 막 내 동반자가 아니다 싶은데 굳이 오래 만났다고 결혼을 할 필요는 없는 거다. 그러다가 이제 괜찮은 남자 있으면 갈아타기 기변으로다가 아닌 건 끝까지 아니다. 처음부터 아닌 건 끝까지 아니고 깨름직하면은 그래요. 이러다 결혼하고 애 낳으면은 자기가 그냥 열심히 먹여 살려야지 뭐. 때려가면서 함부로 빚지지 않게 카드 뺏고 돈 뺏고 용돈 받아서 살으라고. 경제관념이 바뀌는 사람이 있긴 있나. 저도 바뀐 사람 중에 하나죠. 제가 약간 사치는 안 부리는데 일을 꾸준히 안 하는 사람이었거든요. 근데 나 같은 사람이 많을까? 정신 차리는 사람이 있긴 있거든요. 몇 프로가 정신을 차리는지는 잘 모르겠어. 결혼하고 나서 경제관념이 많이 바뀌었어요. 뭐 이럴 수도 있고 대개는 이제 나이 먹어서 쪽팔려가지고 그래서 바뀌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근데 모두가 바뀌는 것 아니고 안 바뀌는 사람이 대부분이고, 그러니까 저는 원래 씀씀이가 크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가능한 것일 수도. 그냥 일만 꾸준히 하면 돈은 그냥 계속 쌓이는 거죠. 남편 따라서 바뀌었어요. 다행이네요. 결혼하고 바뀐 케이스. 근데 뭐 몇 명밖에 안 돼. <laughs> 험한 것에 물려버리신 님. 저희 신랑도 만나고 몇 달 지나서 핸드폰 보니까 자동차 캐피탈 못 갚아서 매일 문자에 전화 독촉 오고 그때 끝냈어야 하는데. 점점점. 아, <laughs> 물려버렸구나. 아, 내가 좀 더 신중할걸. 아, 그때 충분히 사인을 줬는데 왜 나는 무시했던가. 이게 내 팔자련이 해야지 뭐 어떡해. 열심히 남편분을 단도리 치고 회초리로 때려가면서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죠.